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이보은입니다. 보자기님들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요, 온 가족이 모여서 한 끼를 아주 훌륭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닭다리살 좋아하시죠? 저는 닭가슴살보다 닭다리살을 더 좋아하고 닭다리살보다는 닭날개를 더 좋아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닭다리살 넓적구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가 마트나 시장을 가면은요, 이 닭다리살을 이렇게 넓게 펼쳐서 만들죠. 요걸 가지고 아주 맛있게 오늘 넓적구이를 만들 건데, 일단 닭다리살은 이렇게 핏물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가위로 잘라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바로 이런 것들이 나중에 닭 잡내나 닭 누린내를 조금 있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잘라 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좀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말끔하게 잘렸는지 안 잘렸는지를 보셔야 아, 요게 손질이 다 잘 됐구나를 아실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이 제 유튜브 쿡피아를 보시고 빨리 진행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시는데, cookpia 보시는 분들이 요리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리를 조금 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눈높이를 맞추려면 지금의 이 템포가 가장 좋습니다. 좀 빠른 거 원하시는 분들은 다른 채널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자, 이제 굵은 소금을 여기에 좀 뿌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바락바락 주물르세요. 이렇게 해야 닭이 손질이 완벽하게 되는 거예요. 아까 제가 핏물만 잘라냈다고 해서 손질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굵은 소금으로 바락바락 주물러주면 닭살에 탄력이 생길 뿐만 아니라 우리 닭 껍질에도 이물질이 묻어 있을 수 있거든요. 요거까지 말끔하게 손질이 되니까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죠. 자, 요리씀은 이제 찬물에다가 헹구는 것만 남았어요. 헹굴게요. 자, 요렇게 지금 저희가 물기를 쫙 빼놨는데, 물기 빼내기 전에 제가 옆에다가 조금 준비해 놨거든요. 요것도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올리세요. 올리고 나서 포크로 찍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닭껍질에 공기구멍이 생기겠죠. 그러면 양념이 더 잘 배일 뿐만 아니라 연육도 훨씬 더 잘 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좀 찍어주세요. 그리고 아, 나는 닭껍질이 싫은데 하시는 분들은 닭껍질을 빼도 되긴 하지만 닭껍질에서 나오는 그 기름 맛이 훨씬 더 닭을 맛있게 구워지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닭껍질 빼지 말고 그냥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요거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자, 그랬으면 지금 양배추를 준비해 놨는데 이것도 한 반 정도 이렇게 자른 다음에 아주 곱게 채 썰어 주세요. 요거는.
그래서 찬물에 얼른 헹궈서 건져서 놓으시면 양배추가 굉장히 아작아작하게 넓적다리살하고 같이 구이했을 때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좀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양파를 준비했는데 이 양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그냥 얄푼얄푼하게 썰어주세요. 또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파프리카하고 빨간색 파프리카 준비했거든요. 파프리카는 미끌미끌한 위쪽으로 썰면은 칼이 비껴나가서 안 되니까 안쪽에 씨방을 말끔하게 제거하고 이렇게 썰어주셔야 아주 단정하고 맛있게 썰리죠. 요거는 이렇게 해서 돌려 깎아서 껍질만 준비하시면 돼요. 요거는 자, 돌려 깎아주세요. 이렇게. 저는 아까워서 한 번 더 돌려 깎긴 하는데 또 한 번 더 돌려 깎기 하면 너무 수분이 많이 생기니까 딱 요렇게까지만 할게요. 하고 요거는 이렇게 해서 곱게 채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주세요. 고추장 3큰술을 먼저 여기다가 넣을게요. 요거가 사과즙이에요. 사과즙은 100cc 준비했어요. 2분의 1컵. 맛술 3큰술, 3. 그리고 간장이 들어가요. 간장은 4큰술이 들어가는데 진간장 4큰술이 들어가요. 물엿이 5큰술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 됐으면 요거를 주물러서 재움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딱 30분만 일단 재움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 하나 갖다 놓고요. 물엿 1큰술. 그 다음에 제가 요거는 황매실로 담은 건데 매실청 2큰술 준비하고요. 그리고 여기 참기름을 1큰술 준비했어요. 식초 2큰술 잘 섞어주세요. 깻가루가 3큰술이 들어갑니다. 둘, 셋. 그리고 소금이 1 작은술이 들어가요. 요거는 채소를 섞을 거기 때문에 간장이 안 들어가고 요렇게만 들어가는데 요거 가지고 그냥 놓지 마시고요. 차갑게 냉장고에 잠깐만 넣어 놓으세요. 그러면 이따가 이 채소들을 버무릴 때 굉장히 상큼한 맛이 나겠죠. 그래서 요거는 냉장고에 잠깐 보관합니다. 냉장고 보관이요. 지금부터 이제 닭 다리살 넓적구이를 만들 차례예요. 그럼 어떻게 만드냐? 일단 불을 세게 달궈주세요. 이 후라이팬을 달군 다음에 식용유를 아주 약간만 넣어주세요. 식용유를 약간만.
그리고 마늘, 생강, 향신채를 넣고 살짝 볶아줘요. 그러면 향신채의 기름 향이 쫙 올라오겠죠. 그때 넓적다리를 구워주는 거예요. 그래야 이 향신채가 간이 잘 배이게 하면서 그다음에 누린내도 없고 잡내도 없게 만들어주겠죠. 자, 이렇게 대강 정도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됐으면, 자, 젓가락으로 이렇게 들었을 때 껍질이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껍질이 아래로 가도록, 젓가락으로 들었을 때 껍질이 아래로 가도록. 이거를 다 넣고 볶듯이 하시면 안 되고요. 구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맛있어요. 자, 이제 고기가 다 완성이 됐는데요. 이 고기는 이렇게 바로 써는 게 아니라 살짝 한 김 식혀주셔야 돼요. 그래야 위 아래쪽에 있는 콜라겐들이 딱 듬직하게 달라붙어서 이게 아주 맛있거든요. 살짝 한번 도마에다 올려놓고 살짝만 식혀 놓으세요. 자, 이렇게 식혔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하느냐, 우리 아까 소스 차게 냉장고에 넣어놨잖아요. 그 소스 가지고 아주 맛있게 한번 무쳐볼게요. 양배추 적당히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양파도 적당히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초록색 오이 넣으면 굉장히 싱그럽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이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파프리카, 노란색 파프리카도 넣어주시고, 아까 제가 만들어놨던 깨소스 듬뿍 넣어주세요. 이렇게 요걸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버무려 주시고 이렇게 준비가 다 됐어요. 준비가 다 됐으면 저희는 이제 뭘 하느냐, 바로 고기를 썰어야 되겠죠. 그렇죠? 살짝 비껴가면서 썰어주세요. 그래야 이 안쪽에 살 보세요. 다 익었죠. 요게 요래야 맛있는 거예요. 우리 이신우 감독님 이거 한번 잡숴 보실래요? 얼마나 맛있는지.
약간 냉채족발 느낌도 나네요.
어떻게 하셨어요? 딱 그 느낌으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잡수시면 정말 금상첨화거든요. 이렇게 해서.
맛이 오묘한데요.
맛이 왜 오묘해요? 이상해요? 맛이? 망고 감독 이외에 또 새로운 적수가 나타났던데 잠깐만. 왜 오묘하지 이게?
이 맛이에요? 아, 제가 못 먹어본 맛이라 가지고 약간 낯선 느낌이에요.
아, 정말?
예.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이상해요? 이상해?
술안주네요.
<laughs> 솔직히 입어요. 실쪽 먹으려고 일부러 그런 거지? 응?
아, 이게 처음에 야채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야채 맛 때문에 고기 맛이 안 나는데 고기 따로 먹으니까 역시 확실히 맛이 나네요.
네. 네. 그쵸. 닭다리살이 워낙 맛있는 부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닭다리살 넓적구이를 정말 맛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한 채소 냉채를 같이 곁들이시면은 정말 쌍따봉 날리는 술안주가 됩니다. 아, 술안주 그러면 안 되겠죠. 맛있는 밥 반찬이 됩니다. 반찬도 요리입니다. 자, 여러분 맛있는 닭다리살 넓적구이 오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